사실 이 나무가 좀 느려요. 이 큰 나무. 근데 솔직히 제일 뷰티풀이거든요. 아이들도 속도 가지고 뭐라 그러면 안 될 것 같아. 지금 저 나무 있잖아요. 잘 보이나? 저 나무를 보시면 단풍이 좀 들려고 하고 있잖아요. 보여요? 이게 되게 신기해요. 이게 저렇게 좀 햇빛 많이 받는 데부터 시작하나? 하여튼 어디부터 시작해갖고 촥 이렇게 움직이거든요. 그리고 이 나무 있잖아. 딴 나무들 봐봐요. 나무마다 이 빨개지는 속도가 다르더라고. 쟤는 벌써 다 떨어졌잖아. 나무 저기 거의. 쟤는 저 잎이 다 떨어졌어 거의. 얘는 위에가 떨어졌고. 그래서 얘들이 한꺼번에 이렇게 되지 않고 다 속도가 다르더라고. 그래서 아, 이거 똑같은 나무 종류도 이렇게 속도가 다르구나. 같은 뒷마당에 있어도. 그래서 우리가 아이들도 사람도 그렇고 진짜 속도 가지고 뭐라 그러면 안 될 것 같아. <laughs> 딴 애들 다 됐는데 너 왜 안 되냐 이런 있잖아요. 사실 이 나무가 좀 느려요. 이 큰 나무. 근데 솔직히 제일 뷰티풀이거든요. 그래서 우리 다 같이 속도에 상관없이 자기 맛이 언젠가 나온다. 느려도 아름답더라고. 그래서 사실 자연을 보면 느끼는 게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 아이들 데리고 자연에 꼭 나가보세요. 특히 애들 어릴 때부터 꼭 나가는 버릇을 하시면, 우리 강아지 뛰놀고 있잖아요. 애들은 나가서 노는 거 싫어하는 애 없어요. 근데 잘 없어요. 이긴 좀 애는 있는데. 근데 왜 다 싫어하게 된지 아세요? 그냥 안 나가봤거든. 자연을 본 적이 없어. 그러니까 데려가 가도 핸드폰만 하고 있는 거야. 제가 팬레터를 많이들 주셨는데요. 감사합니다. 더 좀 특별한 팬레터가 있어서 소개해 드리려고요. 존경하는 지나영 교수님께. 안녕하세요. 지나영 교수님. 저는 초등학교 4학년 김윤서입니다. 저는 올해 처음 교수님을 알았는데 팬이 됐지 뭡니까? 교수님을 위해 손수 목도리를 만들었습니다. 그 팬이 손수 만드신 <laughs> 너무 웃기죠? 이 부분이 제일 웃겨. 저희 엄마께서는 교수님의 영상 책까지 보고 저를 갑자기 안으면서 너는 가치 있는 사람이야 라고 하셔서 깜짝 놀랐습니다. 하지만 이제는 더 안기고 싶어요. 너무 이쁘죠? 감동이잖아. 그래서 제가 이렇게 딱 이렇게 이런 것까지 붙여가지고 초등학교 4학년 감동이 진짜. 이거 막 코팅까지 해가지고 너무 감동입니다. 고맙습니다. 이 어머니가 <laughs> 또 경고도 없이 갑자기 이렇게 안으시면서 <laughs> 너는 가치 있는 사람이라고 하셨다네요. 자, 우리 오늘은 자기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해보겠어요. 이게 왜 중요하냐면 우리가 세상 살다 보면 이렇게 자연 한번 볼 시간도 잘 없고 자기한테 감사할 시간도 잘 없어요. 그래서 오늘은 나에게 감사하는 시간 한번 보내보겠습니다. Thank you for taking time for yourself. 너 참 잘했어. 너 자신을 위해서 이렇게 시간 내주는 게 어디야. 우리 자연과 내가 다 제각각이잖아요. 내 맘대로 생겼잖아요. 그래도 beautiful. I am beautiful. 우리는 다 아름다운 사람들입니다. 닥터 지 뒷마당 만끽하고 바람 느끼고 풀냄새, 저쪽에서 풀을 깎고 있는 것 같아요. 풀냄새, 잔디 냄새 나고 새소리 들리고 햇빛이 따뜻하고 후, 눈을 뜨십니다. 어땠어요? 아, 너무 좋습니다. 요즘 제가 한국의 문화를 바꾸는데 집중을 하고 있다 보니까 마틴 루터킹 <laughs> 박사님, 인권운동가였죠. 그 시절에 1960년대 그 흑인들이 그렇게 억압받던 시절에 그 문화를 바꾸는 거를, 그때는 SNS도 없었죠. 그 아무것도 없는 데서 불모지에서 그렇게 사람들을 설득하고 같이 불러일으켜서 문화를 바꾼 사람입니다. 그분이 어떻게 하셨나 <laughs> 연구하고 배우고 싶습니다. 한국에 가면 이 시선과 뭔가 좀 완벽해야 되는 거 있잖아. 이뻐 보이기도 해야 되고 더 뭐 잘해야 되고 더 빨리 해야 되고 막 이렇게 막 좀 뭔가 더 막 한다는 그게 마음을 편안하게 하진 않잖아요. 우리가 더 이룬 건 맞는데 그게 극하다 보니 이룬 거는 극하게 이루었는데 마음이 심하게 극하게 안 좋아진 거죠. 그래서 내가 여기 딱 오니까 탁 공항에 내려가지고 그 분위기에 탁 들어가니까 되게 마음이 편한 거예요. 그냥 아무도 나를 뭐라 그러지 않고 내가 뭐 어떻게 걷는지 어떻게 서 있는지 뭘 입고 있는지 뭘 하는지 아무도 나한테 별 관심 없고, 저도 그걸 딱 느끼면서 갑자기 그냥 마음이 착 좀 편해지는 거 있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막 더 잘해야 돼, 너 못하고 있어, 더 잘해야 돼 막 이래가지고 이 정도 성취한 거 아니냐. 무조건 맞습니다. 무조건 맞고, 제가 우리 부모님 굉장히 감사드리고 할머니 할아버지 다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기성세대에서 이만큼 세워놓은 걸 너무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근데 여기서 앞으로 갈 때는 우리가 진짜 문제는 못 먹고 사는 나라가 아니거든요. 우리나라 안에 있으면 마음은 못 먹고 <laughs> 사는 나라 마음이에요. 막 각박하고 막 힘들고 이런 게. 근데 우리 경제지표로 보면 선진국이거든요. 우리는 강한 점과 약한 점이 함께 있어요. 누구나 다. 그게 다 똑같냐? 다 달라요. 나는 이게 강점, 니는 이게 약점, 내 이게 강점, 이게 약점. 우리 남편이 오늘 저녁은 뭐지? 그러는 거예요. 근데 저는 그 말이 되게 스트레스예요. <laughs> 근데 그때 내가 이게 예쁘게 안 나간 거야. <laughs> 말이. 그 막 원고 쓰면서 전화하고 있었거든요. 그래 우리 남편이 좀 또 삐진 거야. 미안합니다 우리 남편. 하여튼 그 굉장히 약점이고, 저는 약점만 말하려 그러면 너무 많아요. 원고도 날짜 넘어가지고 막 억수로 <laughs> 힘들게 했거든요. 이런 것도 잘 못하고. 그래서 어쨌든 그러나 또 제가 좋은 점이 있잖아요. 에너지 있고 열정 있고 제가 항상 기분이 좀 좋은 편이에요. <laughs> 아침에 일어나면 기분 좋은 사람 있잖아. 얼마나 좋아. 그런 사람 잘 있나? 그냥 저는 그렇다 말이지. 얼마나 좋아요. 아예 그 점을 가지고 내가 이 세상에 아니면 내 사회에 어떻게 기여하면서 나도 잘 살고 남도 잘 살 수 있는가. 그게 우리 삶의 목적성이 될 수 있어요. 어떻게 사회나 우리 구성원에 도움이 될 수 있을까를 생각하면 그것이 내 그 삶의 방향성과 목적성을 줄 수 있습니다. 우리 앞마당에는 놀러 오고 싶으실 때, 아, 뒷마당이네. 뒷마당에 오실 수 있습니다. 제가 오픈해뒀으니까 명상하고 싶으면 우리 뒷마당을 이용해서 그걸 들이마시고 햇빛을 쬐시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바이바이.